이러한 스타일을 많이 사용하시다 보면 방금 예제에서도 한번 보셨지만 계속 쓰다 보면 이러한 스타일들이 상당히 길어지게 되겠죠. 지금 뭐 세 가지 스타일만 딱 지정을 했는데도 이만큼 길이 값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이러한 것들이 우리 보통 그 웹페이지를 만들다 보면 엄청나게 많은 스타일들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내부에 다 같이 코드를 하시다 보면 HTML 이 파일이 너무 복잡해지겠죠. 그래서 무엇을 하시냐면 여러분들이 outer style이라고 해서 얘를 바깥쪽 파일로 하나 독립적으로 빼게 됩니다. 자, outer style sheet를 사용할 때는 그 파일명이 CSS라는 이름으로 이제 바깥쪽으로 빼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럴 때 제가 얘를 가지고 한번 그 13번에 있는 예제를 변형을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어떻게 outer style로 지정을 할 수 있느냐. 일단 요 세 가지를 복사를 한 다음에 03_13이라는 CSS 파일을 만들겠습니다. 아, 그냥 일반 파일 만들었어도 되는데 파일로 만들죠. 파일로 해서 round_03_13.css 라고 해서 CSS 파일을 여기 하나 만들어 두었습니다. CSS 파일 속에서는 그냥 여러분들이 CSS 내부 코드만 이렇게 표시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딴 거 아무것도 없고 스타일로 지정한 요 영역들만 난 tr 태그에 뭐 주겠어? red 스타일을 뭘 주겠어? green 스타일로 뭐를 만들겠어? 라고 해서 이 안에 스타일 시트에 대한 정의만 다 만들어 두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inner style이라는 요 영역이 필요가 없게 되겠죠? 그러면 스타일을 없애고요. 없애면 얘네들은 스타일은 지정이 되어 있는데 스타일이 없으니까 뭐 해당 영역이 동작을 하지 않게 되겠죠? 한번 볼까요? 동작 하나 하나. 그래서 13번으로 다시 돌아가 보면 조금 전에는 무슨 스타일들이 쫙 지정이 되어 있었는데 지금은 스타일들이 하나도 지정이 안 되어 있다 라는 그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식으로 표시가 되어 있고요. 얘를 이제 스타일이 지정될 수 있도록 외부에 지금 CSS라고 선언되어 있는 얘를 끌어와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사용을 할 때 보시면 link rel style sheet를 참조를 해서 요 스타일 파일을 참조를 해서 쓰겠습니다. 끌어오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냥 외우시는 수밖에 없습니다. link rel style sheet하고 text type은 CSS다. href 어디에 위치가 있느냐, 여기에 파일이 있다. 만약에 뭐 다른 위치에 있다라면 뭐 C root에 뭐 이렇게 들어가도 될 거고요. 웹상에 있다라면 http:// 뭐 따따따 다음.net에 뭐 어디 뭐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하셔서 사용을 하셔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써보도록 하죠. link rel은 style sheet style sheet라고 지정하고 타입은 text css href는 어디 라는 식으로 이제 link rel을 지정을 하는 거죠. 어디에 있나요? 지금 이제 현재 위치에 있으니까 현재 같은 폴더에 있잖아요. round_03_13.css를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라고 지정을 하시는 겁니다. 이렇게 지정을 하시고 사용을 해 보시게 되면 조금 전에 우리가 썼던 그러한 스타일들이 다 인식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끌어와서 쓸 수가 있게 됐다라는 뜻입니다. 이렇게요. 자, 해서 이거는 이제 스타일 타입의 종류인데 우리가 내부에다가 직접 스타일을 쓰는 것을 inner style, 이렇게 끌어와 쓰는 걸 outer style. 그 다음에 요 위치 자체에서 내가 어떠한 스타일을 직접 인식시키는 것. 여기에 뭐 background color는 샵 0011 00 11 뭐 이러한 식으로 우리가 막 스타일을 직접적으로 그 라인 내에서 정의하는 것을 inline style, 뭐 이러한 식으로 세 가지로 구분해서 쓴다. 그리고 스타일의 타입은 태그 스타일, 클래스 스타일, 그 다음에 named style 이렇게 세 가지로 불린다 라는 것 정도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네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여기까지 이제 스타일의 가장 기초적인 형태를 한번 살펴보셨고요. 그럼 이러한 스타일에는 어떠한 속성들이 존재하고 있을까요? 그 속성은 요것만 존재하고 있는 게 아니라 요 다음에 보시면 이제 상자에 대한 속성, 테두리에 대한 속성, 그 다음에 layer를 사용하는 방법, 뭐 이런 등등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여기에서는 그 글꼴과 일단 가장 중요한 게 글꼴색과 배경 속성 뭐 이런 것이 가장 중요하게 되겠네요. 첫 번째로는 컬러, 요거는 글자에 대한 색상을 지정하는 거고요. background color는 지금까지 써봤죠. 배경색. 다음에 background image는 보통 body 태그에 많이 쓰는데 이제 배경 이미지, 그 다음에 background repeat, 배경 이미지를 반복할 건지, 그 다음에 background attachment, 뭐 그 백그라운드를 딱 고정시킬 건지 뭐 이러한 거죠. 그 다음에 background position 위치, 그 다음에 background라고 그냥 적혀 있는 거는 한꺼번에 이러한 것들을 다 지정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는 겁니다. 그래서 글자색과 배경 속성을 사용해서 body 영역을 이제 조금 조정을 할 수 있겠는데요. 뭐 body에서 이미지를 지금 가지고 와서 써볼까요? 이미지 말고 그냥 색상을 그냥 쓰시죠. 자, 15번째 예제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글꼴.
Text type이라고 할까요? Text kind라고 해야 되나요? 자, 여기에 이제 데이터를 이렇게 적었다 라고 가정하면 일단 뭐 body 부분이 지금 중요한 게 아니니까 스타일을 사용하겠습니다. 그리고 주석 처리는 습관적으로 하시고요. 자, 여기에 body라는 요쪽 영역에다가 뭔가를 지정하겠습니다. 나는 색상은 그 글자 색상은 white, 흰색이었으면 좋겠고요. 다음에 background color는 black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속성을 연속해서 지정을 해서 사용하시게 되면 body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나타나게 되겠네요. 자, 검은색 바탕에 흰색 글씨가 표시되도록 만들어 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되었고요. 자, 다음으로 두 번째 글꼴 속성이라는 것인데 여기는 폰트에 관련된 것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Font family, font style, font variant, 그 다음에 font weight, font size, 그 다음에 폰트라고 그냥 적혀 있는 것은 요 앞에 있던 것들을 한꺼번에 지정할 수 있도록 만들어 줄 수 있다는 거죠. Font family는 그러면 굴림체로 한번 해보고 weight하고 사이즈를 조금 줘볼까요? Body에다가 여전히 동일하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Font FAMILY family는 다음에 font size 10pt, 다음에 font weight는 라고 해서 지정을 해주시게 되면 이게 뭐 영어니까 이게 굴림인지 뭐 아닌지 잘 모르겠지만 변화는 생겼죠. 그래서 이러한 식으로 지정을 해서 사용할 수 있다 라는 거고요. 이 디자이너들이 지정하면 정말 이쁘게 되는데 저는 그런 감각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다음에 텍스트 속성에 대해서 뭐 들여쓰기라든지 정렬이라든지 decoration 꾸미기라든지 라인, 뭐 letter spacing, 뭐 word spacing, 그 단어 간격, word 간격, text transform, 텍스트 변환, 아, transform 변환인가요? 뭐 여하튼 이러한 값들을 직접 지정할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text align만 지정할 수 있겠네요. Align decoration, align, indent 들여쓰기 다 필요 없고 일단은 text align하고 letter spacing 요거 정도 할 수 있겠네요. Align은 center, 다음에 text letter Letter spacing. 자, 이렇게 해서 표시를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정렬은 중앙에 되었고 요 letter, 그러니까 문자 문자 간격마다 15 pt 포인트씩 거리를 두고 다음과 같이 생겨날 수 있도록 스타일을 지정해 줄 수가 있겠네요. 자, 다음에 목록을 사용하시게 되면 목록 속성을 그 list style type이나 list style image, list style position, list style 뭐 이렇게 지정할 수 있는데, 이거는 우리가 앞쪽에서 리스트 배울 때 앞에다가 동그라미를 줄 거냐, 뭐 이미지 줄 거냐, 뭐 이런 거 써보셨죠? 리스트라는 거는 UL, 그 다음에 OL, 뭐 그러니까 ordered list, 뭐 unordered list 뭐 이런 것들이 있었잖아요. 그러한 거 지정할 때 그 각각의 속성들을 이제 나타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번에는 스타일 속성 중에서 상자의 바깥 여백 속성, 그 다음에 상자의 안쪽 여백 속성, 뭐 이러한 것들을 지정할 수 있도록 만들어 줘 볼까요? 요거는 해보시면 좀 재미있을 것 같긴 한데, 요거는 여백에 관련되어서 이제 좀 더 뭐라고 해야 되나요? 상자에서 이 상자 안에서의 여백과 상자 바깥쪽의 여백을 조정하면서 모양을 예쁘게 하는 거고요. 상자 테두리 선속성이라는 것에서 여러분들께서 사용을 해보시면 여러 가지 이제 형태를 꾸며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러한 거죠. 지금 여기에 입력하는 상자 필드를 하나 만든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여기에 id는 input type text, input type. 자, 요렇게 우리가 폼을 하나 꾸며서 만들어 두었다 라고 하면 나타났을 때 다음과 같이 표시가 될 겁니다. 요건 배경 색상, 글자 색상하고 배경 색상 좀 뺄게요. 잘 안 보일 테니까. 자, 하시게 되면 요렇게 테두리가 다음과 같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테두리를 가지는 모든 것들이 상자 스타일, 상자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상자 스타일에서 나는 하고 싶은 것이 이 테두리 중에서 밑에 선만 빼고는 나머지 선들을 없애버리고 싶다 라는 형태를 지정을 하고 싶을 경우도 있을 겁니다. 그럴 때 저는 input이라는 태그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지정을 하고 싶습니다. 자, 이쪽 방금 전에 보셨던 테두리를 지정하는 곳 중에서 테두리 스타일이니까 border top style하고 border right, border left style에 대해서 지정을 하고 싶습니다 라고 하시면, 자, 이 부분을 없애고 싶습니다. 다음에 border left style도 없애고 싶고요. border right style도 없애고 싶습니다. 자, 라는 식으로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정을 하시게 되면, 자, 보시죠? 보이시죠? 자, 여기에 보시면 원래 테두리의 상자에 좌측, 좌우측 선과 위측 선이 있었는데 이러한 선들을 없애서 우리가 입력할 때 보통 이제 시험 칠 때 입력하는 그 형태로 나타나는데, 이거는 크롬에서 영역에 들어가면 자동적으로 네모를 위치 영역을 잡아주기 때문에 네모가 나타나는 거고요. 이거 말고 디폴트로 보이는 영역에서는 마치 input box가 input box가 아닌 것처럼 이렇게 표시가 될 수 있도록 스타일을 꾸며줄 수가 있다는 얘기죠. 이것도 input이기 때문에 지금 버튼이긴 한데 아래쪽 선만 있고 위에 선들은 사라진 상태가 되겠죠. 이것도 색상을 없애버려 갖고 버튼에 대한 색상을 없애버려서 이제 이것도 흰색으로 나타내게 되면 버튼이 아닌 것처럼 또 꾸밀 수도 있게 되는 거겠죠. 바로 이러한 식으로 지정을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테두리, 상자 테두리에 대한 스타일 속성입니다. 그래서 이거 이외에도 속성들이 많은데 기본적으로는 글꼴, 배경, 그 다음에 그 목록에 대한 속성, 그리고 상자, 여백, 여백은 뭐 띄워쓰기 정도니까 제가 일부러 안 했고요. 테두리 선에 대해서 뭐 굵기라든지 아니면 색상이라든지, 색상도 다 따로따로 줄 수 있어요. 아래쪽 선에 지금 그 붉은색을 만약에 지정해주고 싶다. 그러면 border의 bottom에 대한 컬러를 지정을 해버리시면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나타내어 줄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한번 이왕 얘기가 나온 김에 할까요? border bottom color 하시게 되면 아래쪽 선이 붉은색 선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서 나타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스타일 속성에 대한 부분이었고요. 마지막으로 레이어에 대한 부분인데, 레이어라는 것은 화면 구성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레이어는 하나의 도화지 위에다가 여러 개의 색종이를 붙인 거하고 동일한 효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 요즘 우리가 HTML5 나오고 나서 웹 표준이라는 얘기를 많이 쓰잖아요. 어디 가서 이제 웹 프로젝트를 할 때도 당신네들 프로젝트 할 때 웹 표준에 따를 겁니까? 안 따를 겁니까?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웹 표준 코드를 사용하게 되면 브라우저 간의 호환성이 좋습니다. 다시 말하면 크롬에서 사용을 하든 인터넷 익스플로러에서 사용하든 파이어폭스, 오페라, 뭐 이런 사파리 뭐 등등의 어떤 브라우저에서 사용을 하더라도 동일한 모형으로 나타낼 수가 있다는 얘기거든요.
문제는 인터넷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는 표준에 약간 표준하고 약간 틀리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터넷 익스플로러는 조금 문제가 있지만 나머지 모든 그 브라우저들은 그 뭐지, 웹 표준을 따라서 코드가 구성될 수 있도록 만들기 때문에 어느 곳에서 이제 그 화면을 만들더라도 모든 브라우저가 호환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거든요. 이건 또한 무슨 또 이슈하고 연결이 되냐면 nScreen이라는 이슈하고 연결이 됩니다. nScreen은 뭐냐면 그 multi device에 대한 지원을 얘기하는 건데요. 예를 들면 모바일, 우리 PC, 그 다음에 뭐 태블릿 PC, 뭐 이런 등등의 여러 가지 기기들 있잖아요. 스마트폰 같은 것들. 그러한 곳에서 이제 우리가 어떤 이제 작업해 둔 내용들을 동시에 보고 싶다. PC에서든 모바일에서든 동일하게 보고 싶다라고 하면 웹 표준을 따라서 코딩을 하셔야 되는데, 그렇게 웹 표준을 따라서 코딩할 때 영역을 지정할 때 우리가 div라는 태그를 많이 씁니다. 이 div 태그를 사용하고 CSS를 사용해서 그 영역에 대한 스타일을 지정을 해주게 되면 그 모든 device에서, 대부분의 device에서 동일한 모형으로 지정이 되어서 나타나는 것을 이제 만들어 줄 수 있는데요. 그래서 요 div라는 태그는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영역 지정할 때는 div라는 요 태그를 사용하시기 바라고요. 이 div는 그 도화지 위의 색종이, 그러니까 영역을 지정하는 색종이와 비슷하다. 아니면 도화지 위에 또 다른 도화지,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 뭐 속성들이 있는데 제일 중요한 속성은 뭐 이거죠. Z-index. 어느 게 위에 올라갈 거냐, 이러한 것을 지정하는 거. 그래서 z-index하고 색상을 background color만 이용해서 한번 layer를 구성해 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위치 지정하는 겁니다. left top. 포지션은 뭐 이게 그 포지션이라는 것 자체가 얘를 다른 것에 비해서 절대 경로로 쓸 거냐 상대 경로로 쓸 거냐 뭐 이러한 것들도 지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일단은 기본적인 지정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 16번째 예제가 되겠죠. HTML round 03 underbar 16번째 HTML. 자, div 세팅이라고 해서 영역을 만들어 놓고요. 일단 div 하나를 만들었습니다. Id는 div는 각각의 영역을 다르게 써야 되니까 id를 다 다르게 하죠. First, id는 한 번만 쓸 수 있다고 했었죠. 그래서 요 div 하나 만들어 놓고요. 다음에 div id는 second 해서 두 개 만들어 놓고 div id는 third. 자, 만들고 내용부를 조금 적어 놓죠. 여기는 I'm first.
여기 이 div 영역 내에는 어떠한 코드도 관계없습니다. 테이블을 뭐 만들어서 적어도 되고 우리가 앞서 배웠던 모든 것들을 div 영역, 이 div 영역 하나가 하나의 HTML 파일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요 안에다가 HTML 꾸미듯이 그대로 다 꾸며서 넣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div라는 거는 단순하게 영역 잡아주는 거니까 뭐 p 태그하고 비슷하다고 보셔도 되고요. 여하튼 영역을 잡는다라는 그 정도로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div라는 영역을 만들어 두고 디폴트로는 어떻게 뜨는지 한번 볼까요? 16번 예제입니다. 해보면 이렇게 있네요. 영역이 잡혔는지 안 잡혔는지도 모르겠죠? div 있으니까. 자, 그러면 이제 얘가 영역이었다 라는 것을 볼 수 있도록 스타일을 지정을 하도록 할게요. 스타일을 지정을 하셔서 이런. 자, 만들어 두고 우선 샵 first라고 되어 있는 요 영역에는 이렇게 지정하겠습니다. second는 이렇게 지정할 거고요. third는 이렇게 지정할 겁니다. 라고 해서 스타일을 지정하도록 준비를 했네요. 색상은 이제 WHIT white의 background color는 black. 노트북을 자주 쓰다 보니까 코드가 좀 애매하네요. 얘는 지정하지 말까요? 세 번째 것만 또 지정할까? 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 두었습니다. 해서 사용해 보시면 div 요 두 개는 그 흰색 글자에 어떻게 되어 있냐면 그 검은색의 바탕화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두 번째 건 지정이 안 돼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영역이, 아, 얘도 영역이 있던 거였구나 라는 것을 일단 먼저 확인을 했고요. 일단 높이 값을 주겠습니다. z-index first가 1이라고 지정을 해두고요. 그 다음에 second의 z-index를 얘는 10이라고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의 z-index는 3이라고 줄까요? 자, 그러면 인덱스 값이 z index라는 것은 높이를 얘기하는, 위로 올라오는 순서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1층, 그 하늘에서 내려다 봤을 때 1층보다는 10층이 보이겠죠? 3층 뭐 이렇게 있다 보면 10층에 있는 요게 가장 위에 보일 거고요. 그 다음 얘가 두 번째로 밑에 깔려서 보이고 얘가 제일 밑에 깔려서 보일 겁니다. 그래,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인덱스 위치만 조정했다 뿐이고 얘를 어떻게 했을 때 하나의 위치 거의 그 겹치도록 모형을 만들었을 때 그렇다는 얘기죠. 그래서 left로는 Left는 300, left는 300, 그 다음에 top 위에서부터는 200의 위치에 주고, 그 다음에 폭은 400에 300으로 다 통일할까요? 자, 이렇게 해서 조정을 해주었고요. 그 다음에 얘도 역시 마찬가지로 주고 주고 이러면 하나밖에 안 보이겠죠. 그래서 top과 left 위치를 약간 조정하겠습니다. Left 얘는 200에 150, 얘는 좀 더 가서 350에 250. 자, 이러한 식으로 서로 이제 겹치도록 위치값을 조절을 해두었고, 크기는 전부 다 400에 300 이렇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자, 어떠한 형태가 나타날지 볼까요? 아, 지금 위치값이 이게 화면상에서 위치값이 인식이 안 됐네요. 자, 여기서 우리가 지정을 하나 안 한 거는 일단은 그 뭐지? 여기에 보시면 그 포지션이라고 해서 얘가 상대적인 경로를 따를 건지 절대 경로를 따를 건지에 대한 것을 지정을 안 해줘서 이제 얘가 정상적으로 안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일단 position 포지션은 absolute. 다시 말하면 내가 지정한 그 포지션을 그대로 따라라 라는 거고요. 해서 지정을 하고 사용을 한번 해보시면, 아, 위치값이 잘못 잡혔군요. 해보시면 얘가 픽셀로서 지금 너무 크게 잡혀서 그런 것 같습니다. 자, 해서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보시면 이렇게 잡혔네요. 자, 누가 제일 위에 올라갔죠? 다시 말하면 여기에 보시면 z-index가 10인 게 second입니다. Second가 제일 위에 올라갔으니까 얘를 보시면, 자, 보세요. 제가 영역을 잡아보니까 그 second라는 놈이 제일 위에 올라와 있고 그 다음 third고 제일 밑에 깔린 게 first죠. 색상을 다르게 해서 한번 구별을 시켜볼게요. 우리가 background color 얘는 black이고 얘는 blue로 할까요? 얘는 red, red도 괜찮고 얘는 green으로 하겠습니다. 해서 만들어 보시게 되면 <clears throat> red가 제일 위에 올라가고 그 다음에 green, 그 다음에 black 이러한 식으로 되네요. 자, red가 z-index 10, 그 다음에 green이 z-index 3, 그 다음에 black이 z-index가 1이죠. 제일 밑에 1층, 그러니까 10층, 3층, 1층 이러한 식으로 div라는 것은 하나의 그 HTML 영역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색종이처럼 하나의 도화지 위에 올라가서 영역을 나타내는 것.
자, 그렇게 생각을 하셔서 작업을 하시면 될 거고요. 이러한 스타일 시트는 사실 우리가 작업을 한다기보다는 뭘 하기 위해 지금 학습을 하고 있냐면 그 웹 프로젝트를 진행을 할 때 그 디자이너가 이런 CSS를 인식시켜서 우리한테 페이지를 주거든요. 우리가 뭐 페이지를 먼저 만들고 디자이너가 작업을 할 수도 있고 디자이너가 작업을 하고 난 그곳에다가 우리가 프로그래밍 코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이러한 CSS를 모르신다라면 어떻게 될까요? 작업하는데 어려운 점이 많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초적인 지식 정도는 알고 계셔야 된다라는 개념에서 HTML과 CSS를 함께 학습을 해봤습니다. 자, 일단 요약을 해보자면 HTML은 웹 프로그램을 하기 위해 가장 기본적으로 익혀야 할 언어다. HTML은 당연히 알아야 되겠죠. 다음 HTML은 Hypertext Markup Language다. 마킹되어 있는 언어다. HTML에는 정해져 있는 태그들과 속성들이 존재한다. 정해져 있는 태그들만 사용하기 때문에 CSS가 필요한 겁니다. 디자인을 위해. HTML 페이지에서 페이지와 디자인을 구분하기 위해 CSS가 사용된다. Cascading style sheet. 그 다음에 inline, inner, outer style sheet가 존재한다. 다 아시죠? 여러 가지 속성들로 페이지를 꾸미는 데 도움을 주고 각 영역을 사용을 편하게 만들어 준다라고 하는데, 요거는 스크립트 중에서 아작스라든지 아니면 jQuery 등등을 사용할 때 여러분들이 CSS에서 배우신, 방금 전에 배우신 태그 스타일, 그 다음에 클래스 스타일, named style 할 때 뭐 점 찍어서 뭐 사용하는 거, 샵 붙여서 이제 선언하는 거, 이런 거 배우셨죠? 요게 각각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만 알고 계시면 이런 그 자바스크립트 API를 쓸 때 도움이 될 겁니다. 자, 3장 그 HTML과 CSS 영역은 여기까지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